자, 오늘도 다육이 일기 찍으러 왔습니다. 지금까지 물을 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들은 생각이 뭔가 영상에서는 좀 물도 주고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보여줘야 좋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육이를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너무 우리들은 지금까지 너무 이 자극적이고 빨리빨리 변하는 것에만 반응하지 않았나, 그런 것만 너무 좋아하지 않았나. 그래서 뭔가 다육이를 보면서 좀 느림의 미학, 기다림의 미학 같은 거를 좀 깨닫게 됐습니다. 그리고 아직도 약간 이렇게 보시면요, 아이고, 보시면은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. 말랑말랑하기도 하고. 그래서 언젠가 또 물을 주는 날이 있겠지만 뭐 오늘도 이렇게 큰 교훈을 얻었다 생각하면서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